백세청풍 대자 액서. 백세청풍 대자액서는 조선 중기의 학자 정윤목이 쓴 서예 작품입니다. 송나라 유학자 주자의 글귀 백세청풍. 즉, 100세대가 지나도 변하지 않는 맑은 바람을 옮겨 쓴 것으로 선비의 절개와 청렴한 마음, 그리고 시대를 넘어 이어지는 고결한 정신을 상징합니다. 주자는 청렴하고 고결한 삶으로 이름난 백이와 숙제의 사당에 이 글귀를 남기며 영원히 변치 않는 맑고 높은 선비의 절개를 기리고자 했습니다. 조선 중기의 학자 정윤목은 19살 때 부친 정탁을 따라 중국의 사신으로 가서 이 글씨를 직접 보고 깊은 감명을 받았는데요.
그는 그 글을 그대로 베껴 조선으로 가져왔으며 귀국 후에는 그 뜻을 기려 스스로의 호를 청풍자라 지었습니다. 정윤목은 초서에 능한 서예가로 그가 옮겨 쓴 백세청풍은 여러 서원과 고택에 걸리며 선비의 지조와 절개의 상징으로 전해졌습니다. 짧은 글귀 한 점이지만 그 안에는 세월이 흘러도 변치 않는 선비의 맑은 기상과 정신이 깃들어 있습니다. 100세대를 지나도 식지 않는 그 바람처럼 오늘의 우리에게도 청렴과 절개의 의미를 조용히 일깨워 줍니다.